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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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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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계의 한국 콘텐츠가 널리 알려지면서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사실일 것입니다. 앞서 보신 영상처럼 드라마, 영화 등의 영향으로 쉬운 한국어를 습득하는 외국인들도 많아졌는데요. 그래서인지 한국어를 하는 영상이 틱톡 혹은 유튜브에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보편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인데요. 특히 청소년 사이에서도 한국어는 하나의 트렌드처럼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 보니 최근 10년간 미국, 태국, 일본 등 현지 청소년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초중학교가 늘어났을 정도죠. 이런 인기에 더불어 한국어 시험을 대입에 활용한 국가도 10개국 정도로 늘어났는데요. 이와 더불어 한국어 능력 시험의 응시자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한국어를 향한 폭발적인 반응에 가장 당황한 것은 영국의 교육계였는데요. 취업이라는 목적 외에도 순수하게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 존재하는 외국어 교육기관 Language Centre에서는 이런 상황을 반영하여 한국어를 채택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주목할 만한 사항은 앞서 이야기했던 듯이 비즈니스, 학문적 이유가 아닌 오직 청소년들의 한국어 수요가 높아짐에 따라 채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해당 센터에서는 이런 이유로 언어를 채택한 적이 없기 때문에 매우 이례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 청소년들의 태도를 본다면 충분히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영국에서는 특히 청소년들이 외국어를 배우지 않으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기에 큰 고민에 빠진 상태였는데요. 번역 어플이 점차 발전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굳이 외국어를 배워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다는 태도가 만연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례적으로 한국어만은 스스로 공부하고 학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 것인데요. 해당 영국 매체조차도 이런 한국어 열풍이 신기했는지 현 상황에 주목했습니다. 영국 매체는 해당 열풍에 대해 조사하던 도중 더 놀라운 사실이 숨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한국어를 배우려는 학습자 중에는 한국 콘텐츠가 영향력을 미치지 않은 초등학생들조차 포함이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전혀 한국 콘텐츠를 본 적이 없음에도 한류를 즐기는 분위기에 휩쓸려 함께 한국어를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놀랍게도 이런 특이한 이유를 가진 학습자는 또 존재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하여 난민으로 영국에 정착하게 된 학생이 다른 친구들과의 소속감을 위해서 한국어를 배우기도 하고 중학생 딸과의 공통 관심사를 만들기 위해 배우는 40대 학부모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유를 가진 여러 연령대가 한국어를 배우는 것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 놀라울 따름인데요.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한류가 시들해지는 순간이 온다고 하더라도 한국어가 불씨처럼 남아 언제든 한류에 대한 관심이 올라갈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언어의 힘이 제일 강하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는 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점차 한국어의 영향력이 커지는 가운데 이보다 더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노벨문학상을 한국 작가가 받게 된 것입니다. 노벨문학상의 경우 암묵적으로 70대 백인 남성이 받는 것이 보편화가 되어 있었는데요. 뜻밖의 수상자의 관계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까지도 관심을 보이는 사건으로 떠올랐습니다. 노벨문학상을 받은 인물이 아시아계 여성이었으며 그것도 40대로 해당 문학상을 받기에는 다소 어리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인데요. 이는 기존의 노벨문학상의 사례들을 깨는 파격적인 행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은 많은 나라를 놀라게 하며 전 세계적으로 한강의 소설이 없어서 못 파는 수준에 이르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게 되었죠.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받았던 순간 한국은 기본이고 일본, 중국처럼 아시아 국가에서 번역된 작가의 책이 삽시간에 팔리는 현상이 일어났던 것인데요. 놀랍게도 미국 및 유럽 국가에서도 매진에 동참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구매를 하기 위해서 온 서점을 돌아다니기도 하고 예약을 걸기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기다리다 지친 사람들이 원판인 한국어 원본을 사서 해석을 하며 읽는 수준에 다다랐다고 합니다. 번역을 직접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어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연결되었죠. 이런 계기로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에 의하면 한국어는 처음에는 굉장히 쉬운 언어로 인식된다고 합니다. 읽는 방법을 쉽게 배울 수 있어서 불과 하루 만에 뜻은 몰라도 읽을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문제는 바로 그 다음 단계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하죠. 읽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뜻인지 알아야 되는데 같은 뜻을 가진 단어가 많아 혼란스럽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한국인들은 다르다고 하지만 외국인들의 귀에는 비슷하게 들리는 묘한 발음들이 있어서 분간을 위해서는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고 하죠. 이런 한국어에 대한 어려움은 번역가들 사이에서 한국어가 어떻게 불리는지 알게 되신다면 더 납득이 가실 듯한데요. 바로 악마의 언어라고 불리며 어려움을 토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어가 과연 배우기 어렵다는 이유로 악마의 언어라고 불리는 것일까요? 구체적인 이유는 번역가에게 직접 들어보면 좋을 듯하여 관련 사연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쌤이라고 합니다. 저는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번역이라는 일을 해왔는데요. 최근 들어서야 번역가란 어떤 존재인지 생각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마음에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말했다시피 저는 오랜 시간 동안 번역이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로 번역가가 된 것은 아닙니다. 어린 시절에는 작가라는 꿈을 꾸었지만 어느 순간 저는 재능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뿐이거든요. 그렇다고 바로 번역가라는 직업을 뛰어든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월급이 높은 공장에서 일했었는데 사고를 당하게 되면서 계속 그 일을 할 수가 없었죠. 하지만 저에게는 아내가 있었고 귀여운 딸 하나도 있기에 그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몸이 더 나을 때까지 쉬라고 했지만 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프랑스어학과라는 전공을 살려 친구들에게 어떤 일이든 받아 번역 일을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대학교를 졸업하고 책은 놓고 산지 오래라서 쉬운 일이 아니더군요. 그래서 작은 의뢰부터 차근차근 했던 것이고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게 된 것이죠.
처음에는 많은 시간을 들이는 것에 비하여 많은 수입을 벌지 못했습니다. 항상 방에 틀어박혀 글자들과 싸우느라 가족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었음에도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죠. 아내는 그런 저를 기다려줬습니다. 하지만 어린 딸은 서운함이 쌓여갔고 결국 사춘기가 오면서 멀어지는 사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겼기에 딸과의 시간을 보내고 싶었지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감도 잡히지 않더군요. 저는 딸에게 좋은 아빠가 되어주지 못했다는 생각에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제 분야에서는 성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조금 더 빨리, 정확하게 번역을 할 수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저를 찾았습니다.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니 제가 꼭 번역을 맡아줬으면 좋겠다는 평가까지 받게 되었죠. 저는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라고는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자부심을 가지게 되긴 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번역을 하는 것은 문학의 나라라고도 불리는 프랑스 문학이었으니까요. 프랑스 문학을 저보다 더 빨리 많이 본 사람은 없을 것이라는 생각도 들면서 언어 중에는 프랑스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프랑스의 파리가 사랑의 도시인 만큼 그들의 언어가 매력적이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그러던 중 아내를 통해서 딸인 레아가 외국어를 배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역시 저를 닮아 언어에 관심이 많은가 보다고 웃기 바빴죠. 내심 뿌듯하더군요. 딸과 멀어지기는 했으나 그래도 제 영향을 받아 외국어에 관심이 생겼다는 것이니까요. 저는 그런 아내를 향해서 제 기쁜 마음을 최대한 숨긴 채 물었습니다. 당연히 프랑스어를 배우고 있는 거지? 아내는 바로 답하지 못하고 잠시 머뭇거리더니 어색한 미소를 짓더군요. 아니, 레아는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 그 대답을 듣는 순간 제 입가의 미소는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몇 년 전부터 레아가 한국 아이돌 그룹을 좋아한다는 이야기는 듣기는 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해당 아이돌 그룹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 또한 들어서 알고 있었죠. 그런데 레아가 한국어를 본격적으로 배울 정도로 좋아하는 것이라면 영향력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그 그룹이 저를 이긴 것 같아서 묘한 감정이 들었죠. 저는 이런 제 본심이 들키지 않도록 아내에게 애써 웃어 보였습니다. 아내는 제 기분을 어떻게든 풀어주고 싶었는지 그래도 아빠가 번역가이기에 외국어에 관심을 보이는 것 아니겠냐며 몇 번이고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제가 번역가가 아니었더라도 레아가 한국어를 배웠으리라는 생각을 감춘 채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해보였습니다. 그날부터 이상하게 한국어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몰랐었는데 어디를 가도 한국어가 있다는 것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군요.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없었던 한국어 학원이 생겼으며 한국어가 박힌 마트, 태권도장 등이 보였습니다. 레아가 한국어를 배운다는 말을 듣기 전까지는 전혀 알지 못한 일이었어요. 마트에 가도 하나같이 한국어가 적힌 물건을 팔았습니다. 더 웃긴 건 제가 일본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먹었던 김밥이 한국 음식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내가 미국에서 인기라면서 사왔던 냉동 제품이었는데 제가 맛있다고 한 이후로 제가 작업이 길어질 때마다 간단하게 챙겨 먹던 음식이었거든요.
제 주변에 한국과 연관이 된 것들이 이렇게 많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 저 혼자 동떨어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들 제가 모르는 미래에 살고 있는 듯한 느낌마저 들었어요. 저는 의아함이 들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도대체 어떤 존재이길래 이런 식으로 세계 최강이라는 1위 나라에 이 정도로 스며들 수 있는지 말이죠. 솔직히 한국이라는 나라는 예전부터 미국 안에 있기는 했습니다. 그들이 모여 사는 곳을 코리아 타운이라고 부를 정도니까요. 저 또한 지인 중에 한국계 미국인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얼마나 근면성실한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라고 생각해왔었죠. 아시아에서 일본과 중국보다 인지도가 없는 것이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들의 인지도를 넘어섰다는 생각마저 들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런 것들은 다 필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 일이 번역가이다 보니 다른 것보다 언어와 특히 문학에 민감한 편이었는데요. 한국은 음악, 영화, 드라마와 같이 보고 들리는 것에는 큰 인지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학 분야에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했는데요. 그렇기에 당연히 그들은 문학과 언어의 깊이가 낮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시각과 청각은 얼마든지 사람을 현혹하기 쉽지만 글로 쓰이는 것은 현혹하기가 쉽지 않은 법이니까요. 저는 솔직히 그다지 울림이 존재하지 않는 언어를 레아가 배우는 것만 같아서 못마땅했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잠깐 배우는 것이라 제가 굳이 말리지 않아도 금방 질릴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런 생각으로 간섭을 하지 않았었는데 결국 후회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중이었는데 예상치 못한 대화를 듣게 되었습니다. 한국어학과로 지원하고 싶어 번역 작업을 하던 도중 목이 말라 부엌으로 갔는데 아내와 대화를 하고 있던 레아의 목소리가 귀에 꽂히더군요. 그 다음 이어지는 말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졸업하면 한국에 가서 살아보면 안 될까? 제가 부엌에 도착한 상황은 아니었기에 저는 당황하여 서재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대화에 낄 자신이 없더군요. 레아가 대학을 가기까지는 2년의 기간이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학과는 고사하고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니 당황스러울 따름이었죠. 이런 중요한 생각을 저와는 전혀 대화를 나누지 않고 있는 상황도 충격이었습니다. 레아와는 더 이상 가까워질 수 없다는 생각이 드니 씁쓸하기도 했죠. 저런 생각은 언제부터 한 걸까? 내가 가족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것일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자 저는 더 이상 작업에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뜬 눈으로 밤을 샌 덕분인지 저는 레아와 한국이라는 나라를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뜬금없지만 한국 문학 작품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레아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제 의견을 논리적인 느낌으로 말할 수 있는 건 해당 나라의 문학 작품을 보고 난 후의 태도라고 생각했습니다. 문학의 수준이 곧 그 나라의 수준이라는 제 생각을 가족들이 알고 있으니 배울 것이 없고 아무 감흥도 주지 않는 한국의 문학이라면 얼마든지 한국어를 배우지 말라고 설득하며 한국에 가는 것도 막을 수 있다고 본 것이죠. 배울 것이 없는 나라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대로라면 한국의 제 하나뿐인 딸을 빼앗길 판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무슨 일이든 해야만 했어요. 역시나 다른 나라의 문학은 구하기 쉬웠지만 한국 문학의 번역본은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읽을 만한 문학을 배출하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번역본이 이렇게 적을 수가 없으니까요. 저는 레아에게 한국 문학이 얼마나 수준이 떨어지는 나라인지 알려주고 싶어서 구하게 된 책을 바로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몇 권의 한국 작가가 쓴 소설책은 불과 하루 만에 다 읽었죠. 오랜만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빨리 읽히면서도 여운이 깊게 남는 작품은 말이죠. 나중에 확인하니 해당 작품은 이미 맨부커상을 수상한 적이 있었더군요. 솔직히 저는 한국 문학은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제 생각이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한국 문학을 번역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할 정도더군요. 저는 오히려 한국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는 이상한 상황 속에 빠졌습니다. 덕분에 다른 한국인 작가가 쓴 번역본조차 직접 찾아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맨부커상을 수상한 그 책만이 아니라 다른 책 또한 하루 만에 다 읽히더군요. 순수하게 제 흥미로 인하여 다른 나라의 작가가 쓴 책을 이렇게 열정적으로 찾으며 읽어본 것이 몇 년 만의 일인지 기억도 나지 않았습니다. 한국 작품이 이렇게 매력적이고 재밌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된 저는 관심의 영역이 점차 넓어졌습니다. 심지어 한국의 유명 그룹의 노래도 들어보았죠. 천천히 해당 음악을 들어보니 레아가 간혹 거실 스피커를 통하여 틀어놓던 노래였습니다. 그때는 영어가 아니기에 멜로디가 좋다고만 생각하고 지나쳤었는데 번역된 가사를 찾아 읽어보게 되었죠. 가사에는 응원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제가 우려하던 미국의 힙합 혹은 유명 가수들이 외설적인 단어를 써가며 부르던 노래와는 달랐죠. 사랑 혹은 자신의 우울에 대해서만 써내려간 미국, 영국 음악과도 달랐습니다. 한국 음악에는 우정에 대한 이야기와 꿈에 대한 이야기가 존재했습니다. 청소년을 위해 만든 노래처럼 들려질 정도였죠. 하지만 청소년만을 위한 가사가 아니라는 것을 읽으면 읽을수록 느끼게 되더군요. 저마저 응원받고 긍정적인 기운을 받는 것 같아서 어째서 한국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 이해가 갔습니다. 그 가사들을 계속 읽다 보니 아내에게 전해 들었던 레아의 이야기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더군요. 레아와 가장 친했다던 진아가 이사를 가게 되어 펑펑 울었던 일. 점수가 잘 나오지 않는 과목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했으나 결과가 처참해서 한동안 기운이 없었던 일. 한국 노래를 듣게 된 이후로 부쩍 웃음이 많아졌다는 이야기까지. 그리고 이 모든 사항을 레아에게 직접 들은 것이 아닌 아내에게 들었다는 것이 생각나면서 제가 얼마나 레아에게 무관심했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레아가 필요할 때마다 위로해주고 곁에 있어준 것은 제가 아니라 한국 노래였다는 것을 알았죠. 그래서인지 레아에게 더 미안해졌고 더 이상 후회할 짓은 하지 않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저는 고민 끝에 가족들 몰래 한국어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레아의 생일에 생일 축하 노래를 한국어로 불러주는 것으로 말이죠.
호기롭게 해당 목표를 세우기는 했으나 레아가 좋아해줄지, 제가 한국어를 잘 습득해서 레아를 깜짝 놀래켜줄 수 있을지 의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한국어를 무시하는 목표였는지 차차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을 때는 새로운 글자 형태라서 그렇지 어렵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한글이 굉장히 과학적이라고 하긴 했었는데 배우면 배울수록 그 말이 맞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한번 한글을 배우니 그냥 문장을 읽을 때 읽는 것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재밌는 언어이며 유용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한국어 강사님도 제가 빨리 배운다면서 칭찬을 늘어놓으셨거든요. 이 정도라면 한국어 번역도 노려볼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죠. 배울수록 자신감이 붙었기에 번역가 동료에게 요즘 딸과 대화가 통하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고 했더니 예상치 못한 걱정의 말을 들었습니다. 번역가들 사이에서는 한국어가 악마의 언어라고 불린다고 하더군요. 저는 웃으며 넘어갔지만 제 동료는 처음에는 한국어가 재밌다고 느껴질 테지만 어느 순간 깜짝 놀라게 될 것이라는 예언과 같은 소리를 했습니다. 언어에 무슨 악마까지나 붙이면서 겁을 주나 싶어서 웃으며 넘어갔지만 배우면 배울수록 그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래 모든 언어라는 것이 단계가 올라갈수록 어려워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프랑스어의 경우에도 남성명사와 여성명사로 나뉘어서 헷갈리는 경우가 존재하는데요. 한국어는 이런 특징이 없어서 처음에는 쉬워 보였습니다. 단어와 뜻만 외우면 되니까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국어로 된 책만 읽으면 이해할 수 없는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제가 가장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누렇다였습니다. 영어로는 그저 노란색에 불과했지만 한국에서는 이 노란색도 누렇다, 누리끼리, 샛노란 등 표현하는 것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렇기에 외워야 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포기하고 싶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반대로 이런 부분 때문에 매력적으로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자꾸 한국어를 더 자세히 배우게 되었죠. 이런 부분에서 번역가들 사이에서 악마의 언어라고 불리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한국어를 그만둘까 싶다가도 다른 언어와는 다른 한국어만의 매력으로 인하여 결국 그만둘 수가 없으니까요. 물론 그런 점 때문에 힘든 일도 존재하리라 생각됩니다. 그 한국어 특유의 말의 맛이라는 것을 살려야 하는데 그걸 다른 나라의 언어로 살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번역이라는 것은 그저 뜻만 맞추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나라 특유의 언어의 느낌을 살려야 하며 다른 나라임에도 어느 정도 독자가 읽었을 때 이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많은 정성을 기울여야 번역을 제대로 했다는 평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한국어에 대해서 알아갈수록 한국어에서 다른 언어로 문학을 번역한 번역가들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봤던 책만 하더라도 굉장히 잘 번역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이런 생각은 제가 봤던 책의 한국인 작가가 노벨문학상을 받으면서 더 강해졌습니다. 저는 원서를 조금씩 읽어보는 중이라서 그녀의 글이 노벨문학상을 받을 만하다고 생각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을 만든 것은 그녀의 번역가이기도 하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두 사람의 조합이 없었다면 과연 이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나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한국이라는 나라를, 한국어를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로 작용했다고 봅니다. 문득 번역가란 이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더 많은 세계에 자신이 사랑하는 다른 나라의 문학을 알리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이야기를 알 수 있도록 옆에서 조력하는 사람, 그저 작품의 글과 같은 뜻을 지닌 다른 나라의 언어로 번역하는 것만이 번역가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되더군요. 번역가로 오랜 시간을 일했지만 이렇게까지 번역가라는 직업에 대해서 생각하는 기회가 된 것은 처음이라 저 또한 제 변화에 놀라게 되었습니다. 노벨문학상이 화제가 된 며칠 후 해당 작가의 한국어로 된 서적을 레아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레아와 이야기를 시도하게 되었죠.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자랑스럽다고 이야기를 했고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한국 아이돌 때문이라는 답은 알고 있었지만 레아에게 직접 듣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레아는 제가 예상하지 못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아빠가 번역하는 모습이 좋았어. 그래서 나도 다른 언어에 계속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나는 아빠랑 달리 재능이 없는 것 같더라. 그때 용기를 줬던 게 한국 음악이었어. 가사들이 응원을 보내주는 것 같더라고. 언젠가 이 한국 음악들을 아빠에게 번역해주는 게 내 꿈이야. 그래서 나도 아빠처럼 번역가가 되고 싶어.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레아는 저와 멀어진 것이 아니라 아내와 함께 항상 제 옆에서 응원하고 있었더군요. 저 혼자 오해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한국어 학원을 다닌다는 사실을 가족들에게 밝혔습니다. 그 덕분에 레아와 공통점이 생겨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죠. 지금은 레아와 함께 한국어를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는 저에게 번역가의 의미뿐만 아니라 제 가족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도 마련해줬습니다. 저에게는 아주 특별한 언어로 정착할 수밖에 없네요. 한국어가 아니었다면 전 여전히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고 살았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달에 드디어 레아의 생일입니다. 레아 모르게 아내와 생일 축하 노래를 한국어로 연습하고 있는 중입니다. 행복해할 레아를 생각하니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는데 한국어 덕분에 이런 행복을 다시 누릴 수 있게 된 듯하여 기쁩니다. 해당 내용을 보시면 번역가 사이에서는 악마의 언어라고 불리는 이유가 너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매력적이라서 놓을 수 없어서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한국어가 과학적이라는 사실만 알려졌지 아직까지 얼마나 매력적인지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번역가들 사이에서도 많은 화두에 오른 것은 사실인 것 같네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많은 것을 품고 있는 나라인지 많은 나라가 인정해주는 것 같아 내심 뿌듯함이 생깁니다. 이미 하나의 장르가 되어가고 있는 한국. 아직 보여줄 것이 많아 한류가 멈추는 일은 한동안 없을 것 같네요.